길게 한숨을 내쉬며 호중은 핸드폰의 플립을 열었다 닫았다 하기를 반복했어요. 그러다 전화를 했어요. 한참 후에야 중년 여인의 목소리가 들려왔죠. 여보세요. 순간 호중은 숨을 멈췄다니까요. 다시 한번 깊은 한숨을 내쉬며 그는 거의 속삭이듯 힘없이 말했어요. 저예요, 아줌마. 수화기 너머는 잠시 조용했죠. 그가 누구인지 가늠하는 듯한 그런 침묵이었어요. 여보세요. 저 호중이에요. 김호중. 그제야 하는 낮은 탄성과 함께 그녀의 목소리에 미미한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놀라움, 그리고 어쩌면 당혹감 같은 거였죠. 어, 그래. 호중이구나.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쩐 일이야? 목소리가 평소보다 낮고 조심스러운 게 느껴졌어요. 호중은 마른 입술을 축였네요. 심장이 아까보다 더 세차게 뛰는 것 같았거든요. 저기, 혹시 민철이 때문에 전화했니? 민철이 지금 없는데. 그녀가 서둘러 말을 이었어요. 마치 뭔가 예상했다는 듯이, 아니면 다른 가능성을 미리 막으려는 것처럼 말이죠. 네, 알아요. 출장 간 거 저번에 들었거든요. 호중이 이미 알고 있다는 대답에 그녀의 목소리는 다시 한번 끊겼어요. 이번에는 더 길고 무거운 침묵이었죠. 수화기를 통해 그녀의 작고 불안정한 숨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호중 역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무슨 말을 먼저 꺼내야 할지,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많은 생각들로 터져버릴 것 같기도 했거든요. 핸드폰을 쥔 손에 땀이 흥건히 배어나왔어요. 그 고요 속에서 호중은 겨우 용기를 쥐어짰네요. 지금이 아니면 영영 말 못할 것 같았거든요. 저기 아줌마, 혹시 아주 잠시만 들러도 될까요? 그냥 얼굴이 보고 싶어서요. 뱉어놓고 보니 너무 속 보이는 말이었죠. 그래서 서둘러 덧붙였어요. 여기 바로 근처인데 십 분이면 금방 갈 수 있거든요. 그는 그녀의 대답을 기다릴 여유조차 없었어요. 거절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그의 말을 자꾸 재촉하더라고요. 마치 어린애처럼 그는 확인을 구걸하듯 물었죠. 저 정말 가도 괜찮죠? 수화기 너머에서 아주 긴 망설임으로 가득 찬 숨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아주 작고 체념한 듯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그래.
와, 짧고 건조한 대답이었어요. 호중은 통화가 끝난 핸드폰을 귀에서 떼지 못한 채 한동안 멍하니 밤하늘을 올려다봤죠. 휘영청 밝은 보름달이 그의 얼굴을 무심하게 비추고 있더라고요. 왜 하필 오늘 밤 달이 이렇게 밝은 건지 원. 그의 은밀하고 위태로운 마음을 다 들여다보는 것만 같아서 괜히 낯이 뜨거워졌어요. 며칠 전 그날 밤에 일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거든요. 친구 민철의 엄마, 언제나 따뜻하고 다정했던, 때로는 외로워 보였던 바로 그 아줌마였죠. 서로에게 기댄 건 술기운 때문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서로 쌓여왔던 외로움 때문이었을까요? 격렬했고 아찔했으며 현실 같지 않았던 하룻밤이었네요. 다음 날 아침 어색한 침묵 속에서 서로 술김에 실수한 거다. 없었던 일로 하자며 애써 쿨한 척 돌아섰지만 그건 완전 거짓말이었거든요. 그날 이후 호중은 밤마다 잠을 설쳤어요. 그녀의 웃음소리, 희미하게 풍기던 향수 냄새, 그리고 예상치 못했던 그녀의 뜨거움이 자꾸만 떠올라서 그를 괴롭혔거든요. 이대로 정말 없었던 일이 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녀의 눈빛 속에 담겨있던 그 복잡한 감정은 단순한 실수로 치부하기엔 너무 깊어 보였어요. 어차피 그녀는 혼자였죠. 남편과 사별하고 아들 민철이마저 출장이나 외박이 잦아지면서 부쩍 외로움을 타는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호중 자신도 어쩌면 위로가 혹은 그냥 여자가 필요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진지한 관계, 거기까지 생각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쉬웠죠. 그날 밤에 강렬했던 기억을 되살려서 가끔씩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그런 존재가 될 수는 없을까. 위험한 생각이라는 걸 알면서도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처럼 마음은 이미 그녀를 향해 달려가고 있더라고요. 그녀도 나와 비슷한 마음이 아닐까. 그는 희망 섞인 기대를 품었죠. 방금 전 그녀의 망설임 끝에 나온 그 허락, 그게 바로 증거라고 그는 애써 스스로를 설득했어요. 그러니까 오라고 한 거겠지. 호중은 다시 한번 밤하늘의 달을 보았네요. 이제 달빛은 그의 비밀스러운 계획을 응원하는 것처럼 느껴지더군요. 어릴 때부터 한 동네에서 자란 호중과 민철은 친형제나 다름없이 지내왔어요. 서로의 집을 제 집처럼 드나들며 초등학교부터 대학까지 늘 함께였죠. 군대도 비슷한 시기에 다녀와 복학한 터라 정말이지 눈 뜨면 붙어 다니는 사이였네요. 민철아, 그거 어디 있냐? 호중이 다급하게 전화를 걸었죠. 뜬금없이 그게 뭔데? 수화기 너머 민철의 목소리는 느긋했어요. 내 책, 경제학개론 말이야. 온 집안을 뒤져도 없더라. 너도 참 너다. 그 책, 내 방 책꽂이에 있잖아. 저번에 내가 놓고 갔지. 민철의 말에 호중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어요. 하필이면 왜 거기에? 야. 그럼 이따 우리 집에 좀 갖다 주라. 내일 모레가 시험인데 큰일 났다고. 안 돼. 임마, 나 오늘 학과 애들이랑 경주 가야 해. 짐 다 싸놨는데. 경주? 뜬금없는 소리에 호중의 눈이 동그래졌죠. 짜샤. 갑자기 경주는 왜? 놀러 가냐? 놀러 가긴. 답사 가는 거다, 답사. 아마 이박 삼일 후에나 집에 갈 수 있을걸? 호중은 할 말을 잃었어요. 야, 그럼 지금 너희 집에 아줌마 계시냐? 호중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워졌죠. 몰라, 너도 알잖아. 이 시간엔 거의 아무도 안 계시는 거. 그래, 알지. 정급하면 이따 밤에 가보든가. 아니면 지금 빨리 가봐. 나 한 시간 후면 출발이라 꼼짝도 못해. 그래도 좀 그런데 싱겁긴. 언제부터 내가 그런 거 따졌냐? 그냥 내 집처럼 들어가서 가져와. 그냥 지금 갔다 와야겠다. 저번에 밤에 갔다가 너희 어머님한테 한 소리 들었잖아. 취업 준비 안 하고 뭐 하냐고. 그 생각만 하면 등골이 오싹했거든요. 하긴 요즘 들어 우리 엄마 잔소리가 부쩍 심해지셨더라. 허허, 미안하다 친구야. 알았다. 잘 다녀와라. 전화를 끄는 호중은 방바닥을 서성이며 잠시 고민했어요. 지금 갈까? 아니면 밤에 몰래 갈까? 어릴 때부터 아버지 없이 자란 서로의 처지 때문인지 민철의 엄마 미숙은 호중에게도 친엄마 같은 존재였죠. 물론 그만큼 야단도 많이 맞았고요. 두 분 어머니 모두 내 자식, 내 자식 가리지 않고 혼내셨으니까요. 그렇기에 호중은 지금 민철의 엄마를 마주치는 게 영 껄끄러웠어요. 또 무슨 잔소리를 들을지 뻔했거든요. 어떻게 하지? 괜히 갔다가 또 한 소리 들으면 기분만 상할 텐데. 그녀의 날카로운 눈빛과 걱정 어린 잔소리가 벌써 귓가에 맴도는 듯했죠. 에이, 모르겠다. 그냥 지금 가자. 안 계실 때 후딱 가져오는 게 상책이야. 결국 호중은 민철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어요. 똑같은 달동네에서 시작했지만 민철의 어머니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 이제 제법 번듯한 아파트에 살고 있었죠. 호중은 언덕길을 오를 때마다 그런 민철의 집이 내심 부럽기도 했네요. 익숙하게 문을 열고 들어선 호중은 곧장 민철의 방으로 향했어요. 예전과 다름없이 어질러진 방 안에서 책장을 뒤지기 시작했죠. 아, 진짜 여기 있었네. 휴, 겨우 경제학개론 원서를 찾아낸 호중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뒷걸음질 치다 털썩 민철의 침대에 걸터 앉았어요. 책장을 한 장, 한 장 넘기며 무심코 몸을 뒤로 젖혔죠. 캬, 남의 침대지만 진짜 푹신한에 간만에 느껴보는 이 안락함. 피로가 몰려왔는지 무거워지는 눈꺼풀을 이기지 못하고 호중은 스르르 잠에 빠져들고 말았어요. 얼마나 잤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니 창밖은 이미 짙은 어둠이 내려앉아 있었죠. 헉, 지금 몇 시야? 미쳤네. 미쳤어. 내일 모레 시험인데. 화들짝 놀라 침대에서 벌떡 일어난 호중은 옆구리에 원서를 끼고 허둥지둥 방을 나서려다 거실 풍경에 그대로 얼어붙고 말았어요. 숨이 턱 하고 멎는 듯했죠. 아줌마, 발그레한 조명 아래 앉은뱅이 테이블에 술병과 잔을 늘어놓고 게슴츠레 눈을 뜬 민철의 엄마 미숙이 호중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어머, 이게 누구야? 호중이가 와 있었네. 아이고, 그녀는 스스로에게 말하듯 중얼거렸어요. 집에 누가 드나드는지도 모르고 나란 년은 참 쯔쯔쯔. 미숙은 혀를 차며 비어있는 술잔에 다시 술을 채웠어요. 턱을 괸 채 얼마나 마셨는지 고개는 금방이라도 테이블에 떨어질 듯 위태로워 보였죠. 마주치지 않으려 했던 사람. 그것도 잔뜩 취한 모습의 그녀를 본 호중은 심장이 목구멍까지 뛰어오르는 기분이었어요. 그는 꼼짝 않고 그 자리에 서서 미숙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네요. 앉아. 뭘 그렇게 서 있어. 지붕 안 내려앉으니까. 너도 마실래? 한쪽 팔로 겨우 얼굴을 지탱하며 미숙은 서 있는 호중을 올려다보았어요. 그 눈빛이 평소와는 다르게 흐릿했죠. 멀뚱하게 서 있는 호중의 머릿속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었어요. 가야 하나, 앉아야 하나. 결국 벌쭉하게 그녀 앞으로 다가간 호중은 머리를 긁적이며 맞은편에 앉았어요. 차마 그녀의 얼굴을 제대로 쳐다보진 못했죠. 저기 아줌마. 응. 왜? 너도 이제 술 마실 줄 알잖아. 한잔 할래? 미숙은 단숨에 잔을 비우더니 익숙하게 호중에게도 잔을 채워 건넸어요. 내가 벌써 몇 살이더라. 호호, 내가 진짜 취했나 봐. 우리 민철이하고 친구인데. 혼자 웃던 그녀는 갑자기 정색하며 말했죠. 내가 진짜 많이 취했나 보다. 너한테 술이나 권하고 너희 엄마가 알면 날 얼마나 욕하겠어. 넌 취직 안 하냐? 우리 민철이는 맨날 답사다 뭐다. 핑계대면서 취직할 생각은 하나도 안 하고. 에휴, 속 터져. 미숙의 날카로운 질문에 호중은 움찔했어요. 아니에요. 아줌마. 민철이도 다 생각하는 게 있을 거예요. 그것도 다 공부라고 하더라고요. 호중은 어떻게든 분위기를 무마하려 민철이 곧 좋은데 취직할 거라며 없는 말까지 지어내며 그녀를 위로하려 했죠. 미숙은 그런 호중을 그저 물끄러미 바라볼 뿐이었어요. 그 눈빛의 의미를 호중은 알 수 없었네요. 호중의 이야기를 잠자코 듣고 있던 미숙이 갑자기 양손으로 테이블을 짚으며 일어서려 했어요. 그러나 잔뜩 취한 몸이 균형을 잃었는지 그대로 옆으로 휘청하며 쓰러지려 했죠. 아줌마. 용수철이 튕겨오르듯 호중은 반사적으로 몸을 날려 쓰러지는 미숙을 등 뒤에서 감싸 안아 일으켜 세웠어요. 그의 팔이 그녀의 몸을 감싸 안는 형태가 되었죠. 괜찮으세요? 손을 허공에 저으며 미숙은 괜찮다, 안 아프다는 말만 연신 중얼거렸어요. 술 냄새와 그녀의 체취가 확 풍겨왔죠. 미숙을 겨우 일으켜 세운 호중은 그녀의 팔에 조심스럽게 팔짱을 끼고 부축했어요. 미숙은 중심을 잡으려 애썼지만 몸은 계속 비틀거렸고 발걸음은 위태로웠거든요. 됐다. 됐어. 혼자 갈 수 있어. 미숙은 손사래를 쳤지만 호중은 그녀를 안방 문 앞까지 부축하고 나서야 겨우 놓아줄 수 있었어요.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미숙은 대답 대신 고개만 까딱하고는 그대로 방문을 열고 안으로 사라졌어요. 방문이 닫히는 소리와 함께 호중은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크게 내쉴 수 있었죠. 잔소리를 듣지 않았다는 안도감이었어요. 휴, 진짜 십 년 감수했네. 긴장이 풀리자 이마엔 굵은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혀 있었어요. 그는 손등으로 땀을 닦다가 문득 테이블 위에 놓인 술병을 보고 눈이 커졌죠. 이야, 이거 되게 비싼 술인데. 술병을 한번 쳐다보고 닫힌 안방문을 한번 쳐다본 호중은 슬그머니 뚜껑이 열린 술병에 코를 대고 향을 맡아보더니 회심의 미소를 지었어요. 호기심이 발동한 거죠. 그 냄새 죽인다. 자신도 모르게 잔에 술을 조금 따라 혀끝으로 살짝 맛보는 호중의 얼굴에 감격스러운 표정이 떠올랐어요. 딱 한 잔만. 그렇게 시작된 술잔은 금세 홀짝홀짝 비어져 갔네요. 얼마나 마셨을까요? 호중에게도 취기가 슬슬 오를 때쯤 그는 다시 한번 숨이 멎을 듯 놀라고 말았어요. 향을 음미하며 술잔을 반쯤 비웠을까. 슬그머니 안방 문이 열리며 미숙이 다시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호중이 놀란 건 단지 그녀가 나왔다는 사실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바로 그녀의 차림새 때문이었죠. 몸에 딱 달라붙는 검은색 슬립, 원피스 차림의 미숙은 호중이 이미 갔다고 생각했는지 그 모습 그대로 비틀거리며 화장실로 향하고 있었어요. 잠시 후 화장실 안에서 컥컥 거리는 소리와 함께 미숙이 토하는 소리가 들려왔죠. 연속적으로 캑캑거리는 괴로운 소리와 물 내리는 소리가 들리다가 갑자기 모든 소리가 뚝 끊겼어요. 호중의 모든 신경은 화장실 문으로 쏠렸죠. 한참을 귀 기울여 보았지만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불안한 마음에 호중은 반쯤 열린 화장실 문으로 조심스럽게 다가가 안을 빼꼼히 들여다보았고 그 순간 쏜살같이 안으로 뛰어들어갔어요. 괜찮으세요, 아줌마? 변기를 부여잡은 채 미숙은 소리 없이 헛구역질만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팔을 등 뒤로 돌려 자신의 등을 두드리는 시늉을 하고 있었죠. 호중은 그 의미를 알아채고 망설이다가 그녀의 등을 조심스럽게 두드려주기 시작했어요. 가녀린 등이 손바닥 아래서 떨리고 있었죠. 괜찮아요? 으억, 으억. 침만 연신 뱉어내던 미숙이 짜증이 났는지 갑자기 쉰 목소리로 호중에게 한 소리 했어요. 아휴, 뭔 사내 놈이 힘이 그렇게 없어. 좀 세게 좀 두드려봐. 으억. 얼마나 토했는지 속이 완전히 빈 미숙은 연신 헛구역질만 해댔고 변기를 붙잡고 쪼그려 앉아있는 그녀를 호중은 위에서 물끄러미 내려다볼 수밖에 없었죠. 그녀의 가쁜 숨소리, 고개를 까닥거릴 때마다 드러나는 목선, 젖은 머리카락. 호중은 자신도 모르게 묘한 분위기에 휩싸이는 것을 느꼈어요. 그녀와의 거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는 느낌에 마음은 걷잡을 수 없이 싱숭생숭해졌죠. 한참을 그렇게 앉아있던 미숙이 겨우 변기를 잡고 일어섰어요. 얼굴은 온통 침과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죠. 호중은 재빨리 수건걸이에 걸린 깨끗한 수건을 잡아채 미숙에게 건네주고는 마치 도망치듯 서둘러 거실로 나와 술병이 있던 자리에 다시 앉았어요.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죠. 한참 후 세수를 했는지 한결 깨끗해진 얼굴로 미숙이 나타났어요. 그녀는 멋쩍은 듯 고개를 숙이고 앉아있는 호중을 잠시 바라보았죠. 술 더 있어? 네네, 조금요. 그녀의 옷차림 때문에 호중은 여전히 고개도 들지 못한 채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젖은 수건을 어깨에 두른 채 미숙은 호중의 맞은편에 털썩 주저앉아 다시 술잔에 술을 따르기 시작했어요. 호중은 그런 미숙을 불안하게 바라보았죠. 또 마시게요? 정말 괜찮으세요? 혹시 오늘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셨던 거예요? 너희 엄마는 요즘 뭐 하시니? 미숙은 단번에 술을 입에 털어놓고는 뜬금없이 호중의 엄마 이야기를 꺼냈어요. 느닷없는 질문에 호중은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죠. 엄마요? 늘 하시던 장사하시잖아요. 시장에서. 그렇지 그래. 맞아. 나도 그냥 내 엄마 따라서 장사나 배울 걸 그랬어. 에휴. 이 더러운 세상. 미숙의 깊은 한숨 섞인 넋두리에 호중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 그녀를 바라보았어요. 그녀의 눈엔 원망과 슬픔이 가득했죠. 세상 참 더러워. 남자들이 뭐라고 집까지 것들이 뭔데 나한테. 아줌마, 진짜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니에요? 나 관뒀다. 아니, 잘렸어. 오늘 힘없이 뱉어낸 말에 호중은 놀랐어요. 그게 무슨 남자들이란 정말 하나같이 다 똑같아. 다 나쁜 놈들이야. 아줌마, 그래도 제가 있잖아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힘내세요. 호중은 진심으로 위로의 말을 건넸어요. 그래? 그럼 우리 호중이가 아줌마 위로 좀 해줄래? 미숙의 눈빛이 순간 묘하게 빛났어요. 그녀의 넋두리는 그 후로도 계속 이어졌고 반쯤 남았던 술병이 완전히 비어질 때까지 멈추지 않았네요. 연신 혼잣말처럼 푸념을 늘어놓으며 술병을 비우던 미숙은 다시 자리에서 일어서려다 그만 옆으로 크게 휘청하며 주저앉고 말았어요. 호중은 이번에도 반사적으로 미숙의 곁으로 빠르게 다가가 쪼그려 앉으며 그녀를 등 뒤에서부터 껴안다시피 들어 올려 세웠어요. 아까보다 훨씬 무겁게 느껴지는 그녀의 몸을 일으켜 세우느라 이마엔 진땀이 흘렀죠. 호중은 숨이 가빠왔고 어떻게든 빨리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어요. 몸에 힘이 완전히 빠진 채 축 늘어진 미숙을 도저히 혼자 둘 수 없다고 판단한 호중은 그녀를 거의 질질 끌다시피 하며 안방으로 힘겹게 옮겼어요. 겨우겨우 이부자리 위에 그녀를 눕히려 했지만 쉽지 않았죠. 다리를 잡고 요 위에 올리면 상체가 요 밖으로 굴러떨어지고 상체를 잡아 요 위로 밀어 올리면 다리가 삐딱하게 밖으로 나가기를 여러 번 반복했어요. 자신도 어떻게 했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없이 움직인 끝에야 겨우 미숙을 요 위에 반듯하게 눕힐 수 있었네요. 후. 가쁜 숨을 몰아쉬며 이마에 맺힌 땀을 훔친 호중은 그제야 숨을 돌릴 수 있었어요. 그리고 환한 형광등 불빛 아래 곤히 잠든 듯 누워있는 미숙의 모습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었죠. 헝클어진 머리카락, 술기운에 발갛게 달아오른 뺨, 슬림에 훤히 드러난 매끈한 몸매, 비록 친구의 엄마였지만, 그리고 중년의 여인이었지만 그 모습은 호중의 발걸음을 붙잡기에 충분했어요. 호중의 호흡이 거칠어졌어요. 갈까? 말까? 망설임이 손끝에 미세한 떨림으로 나타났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호중은 앉았다 일어서기를 수차례 반복하며 가쁜 숨만 몰아쉬었어요. 이대로 가는 게 맞는데 발길이 떨어지지 않았죠. 아쉬운 마음에 그는 미숙의 어깨를 살며시 흔들어 깨워보았어요. 마지막 확인 같은 거였죠. 아줌마 주무세요. 저 이제 정말 가볼게요. 저 진짜 가요? 혼자 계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아무런 반응이 없자 호중은 그녀가 술에 완전히 잠들었다고 판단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탁 하고 끊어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죠. 서서히 이성의 끈이 느슨해지고 있었어요. 순간 심장이 터질 듯이 뛰며 마른 침이 꿀꺽 넘어갔죠. 술기운 때문인지 아니면 원래부터 품고 있던 마음 때문인지 오늘따라 그녀가 왜 이렇게 예뻐 보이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단순한 친구 엄마가 아니라 자꾸만 여자로 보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지만 본능이 고개를 드는 순간 다시 이성이 그의 머리를 후려쳤어요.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엉켜버렸죠. 내가 지금 내가 왜 이러지? 대체 여긴 민철이 집이고 이분은 민철이 엄마인데 정신 차리자. 제정신이 아니야. 호중은 스스로를 다그쳤어요. 그는 발소리를 죽여가며 조용히 방을 나서려 했어요. 바로 그때였죠. 등 뒤에서 좀 전과는 달리 놀랍도록 차분하고 또렷한 미숙의 목소리가 그의 이름을 불렀어요. 호중아, 호중아, 가지마. 그냥 오늘 밤만 아줌마 옆에 있어주면 안 될까? 그녀가 그의 이름을 부르고 붙잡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더 이상 친구 엄마도 아들 친구도 아니었죠. 그저 외로운 여자와 흔들리는 남자. 그렇게 둘 사이에는 위험한 불꽃이 튀기 시작했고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 하룻밤의 깊은 정을 나누게 되고 만 것이에요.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미혼남이에요. 어린 시절부터 제 마음 한구석에는 늘 친구 민철이에 대한 부러움이 자리 잡고 있었죠. 저나 민철이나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건 매한가지였지만 민철이 엄마, 미숙 아줌마는 뭔가 달랐거든요. 그녀는 능력 있고 세련된 도시 여자였어요. 돈도 잘 벌었지만 그보다 더 눈길을 끈 건 배우 박주미를 꼭 닮은 아름다운 얼굴과 나이를 가늠하기 힘든 동안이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철없이 우리 엄마랑 민철이 엄마가 바뀌었으면 하는 생각을 했던 적도 많았어요. 그때부터였을까요? 미숙 아줌마는 제게 막연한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 날 저는 미숙 아줌마 집에서 새벽까지 술잔을 기울이게 되었어요. 평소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이 그녀는 사는 게 참 고되다며 속마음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촉촉이 젖어드는 눈가로 눈물까지 글썽이며 말이죠. 아마도 믿었던 남자에게 깊은 상처를 받은 듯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연인이자 동업자였던 남자에게 배신을 당해 금전적으로나 감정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날 밤 결국 일이 터지고 말았죠. 술에 깊이 취한 그녀를 안방 침대에 조심스레 뉘습니다. 방을 나서려는데 등 뒤로 그녀의 애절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호중아, 아줌마 옆에 있어주면 안 돼? 다음 날 아침 먼저 정신을 차린 건 그녀였습니다. 어젯밤은 술김에 저지른 실수인 것 같다며 없었던 일로 하자는 그녀의 말에 저도 그러자고 답했습니다. 어색한 침묵 속에서 함께 해장국을 먹고 저는 그 집을 나섰죠. 하지만 그 후로 머릿속은 온통 미숙 아줌마 생각뿐이었습니다. 애써 지우려 해도 그날 밤의 기억은 선명하기만 했어요. 그만큼 좋았던 거겠죠. 이대로 끝내기엔 너무 아쉬웠어요. 어차피 혼자 사는 그녀에게도 여자친구가 없는 저에게도 서로가 필요하지 않을까. 진지한 관계는 아니더라도 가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존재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결국 저는 다시 그녀에게 연락했습니다. 뜻밖에도 그녀는 저를 다시 한번 집으로 불러들였죠. 마주 앉은 그녀 앞에서 저는 용기를 내어 입을 열었습니다. 저 아줌마가 좋아요. 계속 만나고 싶어요. 너 혹시 아줌마가 사귀자면 만날 수 있겠니? 순간 저는 미숙 아줌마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고 그녀 말의 의미를 깨닫고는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줌마, 그게 무슨... 싫으면 빨리 대답해봐. 내 마음 바뀌기 전에. 아줌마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저는 저는 상관없는데. 나도 잘 모르겠어, 호중아. 하지만 이 감정을 더는 억누르고 싶지 않아. 너도, 나도 서로에게 솔직해질 필요가 있어. 복잡한 감정이 휘몰아쳤습니다. 저도 아줌마를 좋아해요. 하지만 우리 관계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복잡해요. 그래, 복잡하지. 하지만 우리는 이제 서로의 마음을 알아버렸잖아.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이지 말자. 너 지금 나랑 같이 있고 싶잖아. 호중아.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아줌마, 저도 혼란스러워요. 하지만 우리가 서로에게 이성적인 감정을 느끼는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 나도 알아. 그러니까 우리 솔직해지자. 이 감정을 애써 외면하고 숨기며 사는 것보다는 차라리 함께 부딪혀보는 게 낫지 않을까? 네. 우리 한번 해봐요. 천천히, 아주 조심스럽게 서로에게 솔직하고 또 서로 상처 주지 않도록 노력하면서요. 그래. 천천히 해보자. 그럼 우리 이제부터 연인인 거죠? 그녀는 제 손을 더 꽉 잡으며 미소와 함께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우리 이제부터 연인이야. 그렇게 우리는 서로의 손을 맞잡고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길을 함께 걸어가기로 했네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지금 이 순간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함께 있다는 사실만이 중요했거든요. 사랑은 계산하지 않는다. 사랑은 그저 줄 뿐이다.